안녕! 라사의 전투력 56789 듀나미스야. 이번에 타르타르 소스 어려움 난이도가 나왔어. 가기 전에 주의해야 될 사항 몇 개만 말해줄게. 타바스코가 소환하는 마력 구체 중에 더 큰 구체가 있는데 이건 때려서 없애야 돼. 한 개 정도까진 버틸만 하지만 그 이상 되면 전멸할 수 있으니까 잘 상계해서 확실히 없애도록 하자. 파티원 중 무작위 두세 명을 중심으로 보라색 원이 생기는데 여기에 각각 세 번 장판이 깔려. 전부 다 맞으면 아프니까 파티원들이 없는 곳으로 잘 유인해야 돼. 알겠지? 어느 정도 지나면 타코소스가 파티원 중 두 명에게 파란 원형 전기를 만드는데 이건 전기가 생긴 둘이 겹치면 없어지는 것 같아. 마지막으로 입문 난이도에도 있었던 진문개기 패턴인데 기믹은 기존과 동일하지만 타르타르의 공격력이 세져서 한 번에 죽는 경우도 있더라고. 그러니까 피해 감소가 있는 클래스들이 우선적으로 받아주거나 몸이 약한 클래스들은 둘이 겹쳐 맞아서 피해를 분산시키도록 하자. 그럼 다들 타르타바소스에서 멋지게 활약해봐.